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공문이 드디어 떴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빨리 그냥 핵심적인만 말씀드릴게요. 자, 방금 중기부에서 공문을 띄웠고요. 그래서 정해졌습니다. 자, 1차 방역지원금 받으시는 분들 그대로 받아요. 320만 개 소상공인 소기업에 더해로 돼 있죠. 예, 그래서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말씀 안 드렸죠. 예, 확실히 공문 나온 다음에 말씀드리겠다. 왜? 이게 필요한 거예요. 이게 이 문장 하나 때문에, 이 문장 하나가 필요한 겁니다. 자, 방금 공문 떴어요. 제가 제일 먼저 <laughs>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추경 내용 쭉 나오죠? 예, 중기부에서 나온 겁니다. 방금 쭉 보면은, 자, 대상자, 지역 대상자는 방역조치 등을 인해 매출이 감소한 소상공인 332만 개사이다. 그죠? 1차 방역지원금 대상 320만 개 소상공인 소기업에 더해. 그죠? 그럼 뭐예요? 이분들은 그대로 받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과세 기반 인프라 부족으로 매출 감소 증빙이 어려운 간이과세자 연매출 10억 원 초과 30억 이하의 12만 개 사업체. 어제 요거 부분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가장 핵심이 1차 방역지원금 받으시는 분들이 그대로 받느냐가, 뭐 언론 보도는 뭐 받는다 뭐 이런 얘기 있었지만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뭐예요? 안 믿어요. 저는 사실 그런 거 잘. 예, 정확하게 저는 말 그대로 문장으로서, 예, 확실히 중기부가 아니면 공증된 기관에서 나오는 요 문장, 한마디로 우리가 계약서에 고지하듯이 계약서에 쓰듯이 이 문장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오늘 방금 중기부가 공문을 띄웠고요. 이거에 대해서 확실히 공문에 1차 방역지원 지원 대상 320만 개 소상공인 소기업에 더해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해. 그죠? 그러면 그대로 받는다. 그럼 내일부터입니다. 23일부터고요. 뭐 중요한 건 어제 다 말씀드렸어요. 영상에서. 그래서 요거 말씀드리려고 사실 찍게 됐습니다. 보정률 90% 어제 말씀드렸었죠? 지급 일정 23일부터입니다. 내일부터. 사이트는 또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소상공인 방역 사이트 1차 받았던 그 사이트예요. 그 사이트에서 똑같이 진행합니다. 지금 데이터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진행이 안 됩니다. 지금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있어서 내일부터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 업데이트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손실보상 같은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네. 선지급 못 받으신 분들은 28일부터 새롭게 들어간다는 거. 요거는 제가 좀 방송 끝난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자, 쭉 돼 있죠? 예, 어제 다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거였어요. 그래서 요거 자, 제가 지금 시간이 없는 이유가 이제 연합뉴스로 들어갑니다. 연합뉴스 생방에서 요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1시 10분인가요? 생방에서 요 오늘 주제가 예상대로 이 추경 얘기다 보니까 요 얘기를 또 제가 방송에서, 물론 길게는 아닙니다. 방송 시간이 짧기 때문에 길게는 아니지만 요거에 대해서 이제는 연합뉴스 TV 1시 10분, 그리고 YTN 라디오 오늘 3시 20분에서 요 얘기를 또 할 거예요. 또 할 거라서 지금 여러분은 뉴스보다 더 빠르게 보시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뉴스를 제가 만드니까 내용을 답변을 제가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정 패밀리들은 그렇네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래서 여러분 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1차 방역지원금 받으신 분들은 좀 마음을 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확실히 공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중기부가 올린 거거든요. 좀 마음을 놓으십시오. 예, 그 말씀 전해드리려고 영상 올립니다. 자세한 내용은요, 제가 지금 방송 들어가야 돼서 생방 갔다가 오늘 방송 다 끝나고 나서 오후쯤에 제가 좀 자세하게 남길게요. 특히 이제 특고종사자이신 분들 예외가 생겼습니다. 특고종사자가 9개 정도의 업종에서는 안 받아요. 요번에 못 받아요. 매출이 올랐다고, 소득이 올랐다고 판정이 됐습니다. 그거는 이제는 사실 고용노동부에서 주관하거든요. 그래서 방금 고용노동부에서 또 저기 공문을 냈어요. 방금. 그래서 거기에 봤더니 9개 업종에서는 특고종사자 업종 중에서 9개 업종은 소득이 올랐대요. 그래서 그거는 제외시켜 놓는다고 합니다. 예, 그게 전체의 한 15%가 된대요. 그래서 특고종사자분들은 다 받는 건 아니다 또. 예, 그거는 좀 제가 오후에 좀 스케줄 좀 소화하고 저녁 때쯤에 좀 정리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우리 그 소상공인 분들은 1차 방역지원금 받으신 분들은 <laughs> 좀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내일 신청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내일 이제 신청하시면 되겠어요. 그 방법도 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자, <laughs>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좀 기쁜 소식 전해들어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이번에 조금 또 뭐 추가됐잖아요. 또 이렇게 간이과세자 증빙해갖고 또 추가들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더 자세한 얘기 나오면 또 오후에 가서 제가 말씀드리겠고, 여러분 힘내시고요. 계속 제가 여러분 실시간으로 정보를 계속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 화이팅 하는 거 아시죠? 오늘 장사하느라고 바쁘실 텐데 화이팅 하시고요. 항상 여러분 곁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정 패밀리들은 뉴스보다 더 빨리 알게 되는 겁니다. <laughs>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오후 때 뵐 수 있으면 또 봬요. 그럼 수고 많으셨습니다.